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하이생모락 제품이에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특허 발효 기술로 체내 흡수율을 높인 블랙푸드이고요. 국내산 검은콩과 맥주 효모, 어성초, L시스틴의 함유가 되어 있고 소화 흡수력을 도와줄 효소도 함유가 되어 있고요. 최대 역가 71,750유닛이 들어가 있다고 해요. 불규칙한 식생활로 영양소 섭취가 어려운 분들에게, 활력 있는 생활을 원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요. 국내산 검정콩 어성초, 검정콩을 발효 기술로 섭취할 수 있고 하루 한 포면 되기 때문에 되게 좋아요. 개봉을 해보면 이런 스틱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가지고 다니면서 섭취하기에도 되게 좋은데요. 이 핵심은 체내 흡수율이라고 해요. 아무리 좋은 재료를 먹어도 몸속에서 제대로 흡수되지 않은 변화를 못 느끼는데요. 하이생모락 같은 경우에는 체내 흡수율을 높이는 특허 발효 기술로 탄생했기 때문에 흡수율 면에서도 훨씬 더 믿고 섭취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 하이생모락은 거울 볼 때마다 자신감이 떨어지거나 매일 먹는 영양제에서 변화를 못 느끼시는 분들, 검은콩, 맥주효모 등 다양한 영양소 섭취가 필요하신 분들, 풍성한 건강함을 원하시는 분들, 스트레스로 영양 불균형이 우려되시는 분들, 출산 후 모습으로 고민이신 분들이 섭취를 하면 좋은데요. 발효콩 흡수율은 미세한 분자 형태로 흡수율을 높였다고 해요. 그래서 먹는 양보다 흡수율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흡수율 좋은 하이생모락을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검정콩은 자연에서 온 단백질이고 맥주효모는 독일 맥주공장 노동자들의 풍성함의 비결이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L시스틴은 케라틴 필수 성분인데다가 어성초는 자연에서 온 10가지 약효 성분이에요. 거기에 단백질의 소화와 흡수를 도와주는 효소까지 들어있고, 이렇게 보면 3mm의 작은 크기의 환으로 되게 쉽게 목 넘김을 할 수 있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하루에 한 번, 한 포만 챙기시면 되고, 차가운 물보단 미지근한 물이랑 영양제는 섭취할 때 더 좋은 거 아시죠? 그리고 여기 이지컷 방식이라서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커트가 돼요. 이것도 진짜 좋아요. 제가 환타입을 되게 섭취를 못하는데도 요거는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어서 되게 좋습니다.